<laughs> 자, 이쪽 드라이브 3개. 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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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예요. 아니요, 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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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백푸시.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스텝 한 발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공간 있어야 돼, 공간. 그렇지. 준비, 시작. 셋, 쭉, 넷, 쭉, 하나, 쭉, 하나. 살짝씩 밀려요. 지금 지치시니까. 들고, 바로, 들고, 바로, 들고, 바로. 누르려고, 누르려고, 누르려고가 아니고 때리려고, 때리려고. 면을 빨리 닫아줘야지. 공간 두고 닫고, 닫고, 닫고. 손목으로. 닫고, 닫고, 닫고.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에 두고 들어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바로. 하나, 둘, 쭉. 들고 공간. 셋, 셋, 하나, 둘. 그치. 좀 더. 하나, 둘, 셋. 점점 밀려요. <laughs> 점점 밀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해야지. 끊지 말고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끊지 마시고. 응. 헤드만. 이거는 지금 하시는 거는 팔이란 말이에요. 들어서 손목을 더 넣어줘야지. 응. 때려지기. 들어서 손목 들고, 손목 들고, 손목 하나, 둘. 들고, 손목 들고, 손목 들고, 손목 하나, 둘. 그치. 들고, 손목 들고, 손목 들고, 손목 하나, 둘. 안 돼, 안 돼. 임팩트가 쭉 뻗어가는 느낌은 아니에요, 지금. 잡아놓고 보면은 그래서 하나 때려서 이렇게 뻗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하나 끊어지는데 이거를 지금 끊는 힘이 저보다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보다는 파워 있게 나가긴 하는데 <laughs> 다 밀리는 볼이어서 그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더 내가 손목 더 써서 각 있게 맞게. 알겠죠? 바꿔주시고 바꿔주시고. <laughs> 느낌 조금씩 오시죠?
네?
느낌 조금씩 오시죠? 느낌 조금씩 오시죠?
네, 알 것 같은데 막상 또 치면 몰라.
<laughs>
아, 이거 운동화 계속 나와야 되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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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준비, 시작. 들고 툭. 하나. 아니, 천천히, 아까보다 천천히 드릴 건데 라켓 손목만 조금 더 신경 써보시게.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다시 둘. 들고 쭉. 하나, 쭉. 하나.
잘 맞아요. 잘 맞으니까 걸리는 거예요. 그렇지. 스윙 더 넣어주고. 걸리면 스윙 더 넣어주고. 둘, 힘보다는 스윙. 하나, 툭, 둘, 툭, 셋, 툭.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타점. 하나, 라켓 타점 위에서. 하나, 위에 맞추게, 위에 맞추게. 하나, 그렇지. 느껴지셨어요, 방금? 됐어. <laughs> 자, 이번에 반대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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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핸드 푸시예요. 준비, 시작. 엄지, 엄지, 엄지. 하나, 둘, 셋. 일단 라켓 맞는 타점도 너무 낮고, 준비, 하나, 땅 해가지고, 봐봐. 하나, 빵 하면 어디 맞아요? 지금 라켓 상단 맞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앞에다 두고 상단 맞춰서 때려줘야 되는데, 지금 하나, 이래서, 이렇게 돼서 지금 너무 밑에 맞아요, 지금. 다시, 시작. 엄지, 엄지, 엄, 툭. 하나, 둘, 지금도, 지금도. 다시. 준비, 빵, 준비, 빵, 준비, 빵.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준비, 빵, 준비, 빵, 준비, 빵. 하나, 둘, 쭉. 준비, 빵, 준비, 빵, 준비, 툭. 하나, 둘, 쭉. 상, 툭, 셋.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그런 느낌, 방금 느낌처럼. 근데 지금도 방금이 마지막 게 제일 잘 때리셨는데, 하나. 내가 나가면서 때려줘야 힘이 전달되는데 안 나가. 상단은 맞았는데 안 나가. 그래서 한 두 번만 더 돌아볼까요? 두 바퀴만 더. 자, 엄지, 툭, 셋, 툭, 넷, 툭, 하나, 둘. 엄지만 그냥 끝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손목 스윙만 끝까지. 하나, 둘, 엄지, 툭, 엄지, 툭, 하나, 둘, 쭉, 좀 툭, 툭, 툭. 스윙을 크게 하려면 지금 백스윙 자체가 커져야죠. 하나, 툭, 툭. 준비해놓고 스윙 끝까지. 준비해놓고 스윙 끝까지. 손목 끝까지. 네. 바꿔주시고. 자, 백핸드 말고 백, 백 라운드 라운드. 백 라운드 라운드. 푸시까지. 안녕하세요. 자, 백. 아니, 백, 백 치고 라운드 두 개. 세 개. 백 치고 들어서 빵, 들어서 빵, 하나, 둘, 쭉. 포핸드 드라이브랑 똑같이 나가야지, 헤드가. 들고, 들고, 툭, 들고, 팡, 헤드, 팡, 하나, 둘, 팡. 그렇지.
엄지, 헤드, 팡, 헤드, 팡. 아, 늦었다. 라켓 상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라켓 타점도 조금만 더 올려주시게. 스윙이 나가서 맞아서 라켓 상단 맞추게. 준비. 하나, 둘, 셋, 셋. 그렇지. 둘. 그렇죠. 다시 시작. 엄지 툭, 하나, 툭, 하나, 툭, 하나, 둘. 한 번만 더. 엄지, 셋, 툭, 넷, 툭. 그렇죠. 오, 좋아요, 지금. 자, 마지막. 자, 엄지 들고 쭉, 셋, 쭉, 하나, 둘. 지금 보면은 내가 <laughs> 들었을 때 여기 뒷근육 있죠? 이쪽 근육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힘이. 준비할 때. 여기 힘이 조금 빠져야 돼요. 그래야 내가 스윙을 빨리 던질 수 있게. 내가, 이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들어놓고 팡, 들어놓고 팡, 하나, 둘, 팡. 그렇지. 엄지, 들어놓고 팡, 들어놓고 팡. 힘 빼고. 엄지, 들어놓고 툭, 들어놓고 툭, 하나, 둘, 툭. 좀만 더. 엄지 툭, 들고 툭, 들고 툭, 하나, 둘. 그렇지. 엄지 툭, 들어놓고 툭, 들어놓고 툭, 하나, 둘, 툭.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엄지, 들어놓고 툭, 들어놓고 툭, 하나, 둘. 지금 포핸드 드라이브 치고 백푸시도 마찬가지고, 라운드나 백드라이브 치고 포핸드 푸시도 마찬가지고, 한 발 점프예요. 스텝이 한 발로 점프밖에 안 나와요, 지금. 따라해드리면은 드라이브 치고 하나, 이런 스텝이거나 라운드 치거나 백핸드 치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 한 발 점프 범위 넘어가면은 안 맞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걸리고. 지금 아니면 내가 콩, 콩 뛰어도 되는데 지금 오른발 점프거나 왼발 점프해서 치거나, 지금 이거 한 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굴러서 쳐도 되고, 하나 내가 구르면서 가서 쳐도 이만큼 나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되는데 지금 급하고 빨라요. 너무 짧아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조금 느낌 아시겠죠? 드라이브랑 그런 것도.
여기 힘을 빼야겠네.
<laughs>
여기 힘을 빼야겠네.